안녕하세요, 마믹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 트레저 페스티벌 개념으로 녹화를 뽕을 뽑고 있어요. 사하라 사막부터 계속 이어가도록 하죠. 얘가 나온다고 여기 광고를 해주네. 낙타 바이럴이네요. 음, 뭐 돈을 뭐 엄청 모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죽이면서 슬슬 밀고 나가죠. 저 돼지도 돈 꽤나 많이 주던데. 슬슬 원범이나 뭐 파동 말고 딜이 부족한 게 아닐까? 음, 얘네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은데. 잘 멈춰놨고요. 멈춰놔야지 안 아프지, 그쵸? 아, 원범이 없으니까 라인이 잘 안 밀리네. 금방금방 메껴, 메꿔주죠. 쟤네도 고기를 쓰는 거죠. 사실 우리가 쓰는 고기 작전이라는 게 적한테 배운 거 아니겠습니까? 음... 아, 이거 요러, 이 속도로 나가면은 더 이상 출격이 불가능한 상태가 금방 도달해버리는데? 라인도 길고. 이게 오십 마리인가까지밖에 못 나오죠. 금방 막혀. 이거 빨리 잡몹 제거하고 전진해야 돼. 음, 육 렙 정도 찍어줬으니까 고기가 없어가지고 유닛을, 아, 고기가 없어가지고 유닛을 못 뽑는 게 아니라 고기값이 부족해가지고 고기를 못 뽑는 일은 없겠죠. 메라버닝 준비되셨고요. 아, 그걸 멈춰야지. 자, 느리게 만들어놨고 저거 성 뒤로까지 보내버리면 아주 딱인데. 메라버닝이 한 대도 못 때렸나봐요. 얘 왜 못 죽이지? 음, 오케이. 이것이 메라버닝이다. 희망편.
좀 뒤로 밀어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안 쳐맞는데. 원범으로 날려버리고 성 부시는 거지. 이거지 이거지. 냥코 티켓까지 주는 거 보니까 꽤나 빨리 잡은 듯? 백오십만이면은 딜을 더 힘을 줄 수 있어. 만렙이죠. 아직 삼십 렙까지 유저 랭크를 못 찍었기 때문에. 그러니까 거의 메인 딜러 급이, 급이라 좀 훨씬 빨라지지 않을까? 이십오 퍼센트가 강해졌는데? 이십오 퍼센트 이상 강해졌죠. 역시 타격 범위가 넓어야 돼요. 원범이 갑이시다. 일단 속성이 에일리언하고 전혀 안 맞는 빨간적 천사가 나와버리네. 곤란하고요. 아, 이게 빨간적이 너무 많이 나오네. 뭐 어쩔 수 없죠. 돈 좀 모아가지고 락앤롤 뽑으려고 그랬는데 약간 성 터지고 있는데 괜찮은가요? 안 괜찮은데? 음... 이 판은 돈을 삼천팔백 원을 생으로 모아야겠어요. 그래서 락앤롤로 끝장을 봐야겠어. 한 방에. 좀 무식한 작전이긴 한데 그게 이득일 듯. 이게 넬름이가 많이 나와가지고 좀 많이 아프네요. 이제 추가해주고. 넬름이 없으면은 락커가 활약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아, 졸라 세네. 어, 얘는 딜로 뭐라도 잡아야겠다. 음, 메라버닝님? 잡았고요, 일단. 뭔지 몰라도.
음, 좀 세군요, 애들이. 나 지금 성 막고 있는 거 아니니, 얘들아? 메라버닝님? 음, 해주셨고요. 이름을 부르니까 바로 해주시는구만. 약간 배트맨 느낌이었어. 초댐이 필요한 판이 드디어 나와버렸습니다. 물론 제가 레벨이 더 높으면 상관없는데 딜이 부족해가지고 뭐 잡을 수가 없네. 아니면 매즈를 넣으면 되는데 삼속성 여러 속성 매즈를 다 넣기엔 돈도 별로 없는데 그냥 초댐이 편하지. 결국 초댐 조만 게임이다. 왜들 그렇게 초댐 초댐 하겠어요. 초반에 밀려서 좀 당황을 했었는데 돈을 모으면 되는군요. 락앤롤보다 메라버닝을 먼저 꺼내가지고 잡았으면 되나? 아니, 빨간적이었구나. 천사 빨간적이 먼저 나오죠. 초반에 미는 판은 성두들기만 안 나오고 뭐 그런 겁니다. 남아프리카. 음, 판들이 조금씩 빡세져가지고 한 삼, 사십 분 걸리는 것 같아. 통솔력 다 쓰려면. 그 말은 무슨 얘기냐? 제가 지금 녹화를 엄청 오래 하고 있다는 얘기죠. 텐션이 지금 원래 시작했을 때의 절반 이하로 떨어졌을 듯? 텐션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어차피 깨는 거는 그냥 어떻게 깨나 궁금해서 보는 것도 아니고 다 알고 있잖아요. 다 깨는 거. 좀 빨리 깨나 했는데 뭐 그렇지 않군요. 제 무트라도 하나 범용으로 넣을 걸 그랬나? 한 방이 세가지고 또 손질하면 곤란하긴 해. 원범이랑 파동으로 저 오징어를 바로 삭제를 해주시면은 편안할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될 것 같지 않고요. 빨간 놈이 배율을 좀 먹었나 보네. 쟤네가 히트백이 안 되고 그냥 되져버리네요, 한 방에. 아, 지갑이 부족해가지고 돈이 많이 낭비됐고요. 이제 얘네는 에일리언이니까 뭐 별거 없죠. 저 뒤에 있는 애랑 합체하기 전에 빨리 잡아서 돈이나 법시다. 멈춰놓고 밀고 그러면은 고기 없어도 라인 안 밀리다는 거 아까 확인했죠?
근데 음, 잘 안 죽네. 후댐 안 맞고 계신가요? 얘는 왜 이렇게 빨리 죽어, 빨간 놈. 갑자기? 젠느가 모였다는 뜻이죠, 그거. 왜 갑자기 빨리 죽겠어? 싸대기 세게 맞고 그냥 정신 못 차리는 거지. 선수가름 싸대기. 응? 정신 차리겠냐고. 한 방에 양싸대기 천대가 날라오는데. 음, 성 부시는 속도가 생각보다는 느리네. 아, 보물 줘야 되는데. 보물 없어도 미래편 깰 수 있나요? 미래편이 아니라 우주편? 못 깨죠, 당연히. 신배열이 미쳤는데 보물 없으면. 음, 아르헨티나가 초반에 뭐 나오는 판 아닌가? 왠가, 왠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? 돈 안 쓰고 기다려볼게요. 음, 아니었고. 이거였나? 싸대기 갑니다. 번갈아서 싸대기를 날리다 보면은 큰 돈을 벌 수 있어요. 음, 음, 파동 맞으면 돼지지. 세다니까? 잘 못 믿는 분들이 계신데 말이죠. 셉니다. 그, 헛손질 하시면 안 되고요. 헛손질 두 번 연속으로 하시면 더더욱 안 되고요. 메라버, 에어린이랑 메라버닝이 아니고 호흡이 잘 안 맞네. 헛손질 몇 번 연속으로 하시는 거죠? 손님 맞을래요? 음, 자, 갑시다.
성 두들긴다고 뭐 나오지 않지 않는 게 아니라 뭐 나오네? 나 거기 중간에 쉬었던 것 같은데? 큰일 났고요. 음, 별로 안 큰일 났네. 에어린이 때려도 바로 히트백이 되는 거 보면은 별로 안 큰일 났습니다. 레벨 십칠이랑 이십오랑 많이 다르구만. 음, 아, 뭐 이렇게 유닛을 못 뽑게. 한 백 마리는 뽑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거 분명히 게임 디자인상 오십 마리로 막아놓은 게 아니라 옛날에 나온 게임이라 핸드폰 성능이 구려서 더 이상이면 렉 걸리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해서 제한을 놓은 걸 텐데 너무 조금이야. 음, 빨리 돼지세요. 이쯤 되면 젠느가 깡패입니다. 몇 마리가 모였겠어 도대체. 음, 초반에 러시아는 판이 아니었네. 음, 마라도나 얼굴이 낯익어서 마음대로 상상을 좀 했나 봅니다. 아, 락앤롤이 한 방에 한 삼만 정도 되는 듯? 그리고 히트백 된 다음에 파동을 또 맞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뜬 적인데. 음... 어차피 공격 속도가 엄청 빠르지 않기 때문에 멀리서 공격하면 되는데 쟤보다 사거리 긴 놈이 몇이나 있죠? 받쳐놓고 원범으로 때리면 되긴 해. 메라란 믿는다. 엉뚱한 놈이 나왔는데? 메라란이 아니라 에어린 꺼냈으면 안 되잖아 그럼. 이런 원범이라서 못 때리잖아. 완전 잘못 꺼냈고. 자, 이스터섬. 제가 빨간 적 대항이 없어서 조금 빡세게 됐네요. 게다가 경험치도 별로 없어가지고 레벨 일짜리, 레벨 팔짜리 이런 애들이 좀 힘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레벨 팔로 막을 수가 있나? 경험치만 좀 있으면은 스시 같은 애 보내면 되는데 편안하게 막겠죠. 초반에 빨간 대가리군 잘 먹을 수 있을지. 음, 최악의 경우는 아, 도령 쓰면 돼요. 도령 써서 둘이 때리면은 금방 죽겠지 뭐.
샤먼이 한 번만 멈춰주면 참 좋겠는데. 레벨 팔이니까 얘는 죽이지 않을까? 아니야, 한번 때려주시고요. 한 번만 멈춰주면 참 좋겠는데 샤먼이 힘이 없네. 경험치가 사만, 삼만, 이만, 만. 와, 두 대를 못 때리네. 개쓰레기네.